안녕하세요. 아비가일입니다. 요즘 우리가 소비 활동을 할 때 현금 거의 안 쓰죠. 거의 대부분 카드를 쓰는데요. 카드를 쓸 때마다 각 카드별로 포인트가 쌓이고 그 포인트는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고 나면 순차적으로 소멸된다는 것도 알고 계실 거예요. 저는 예전에 카드 포인트들이 모아지면 그 카드사 자체 쇼핑몰에 가서 그 포인트로 쇼핑을 하고는 했는데요. 그런데 구매할 때마다 느꼈던 게 있어요. 막상 필요한 제품을 사려면 그 가격이 다른 인터넷 쇼핑몰보다 더 비싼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그 포인트로 제품을 구매한다고 해도 결국 제 돈을 더 지불하게 되면 그다지 가격 경쟁력이 없더라고요. 오히려 그 카드 포인트를 이용해서 쇼핑을 하는 것보다 카드 포인트 없이 다른 인터넷 쇼핑몰에서 제값을 주고 구매하는 것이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그 카드 포인트로 제품을 구매하는 일은 거의 없게 됐습니다. 그냥 가끔 카드가 제휴된 베이커리나 식당에 가서 결제할 때 그 포인트를 약간, 아주 약간 사용하곤 했지만 그다지 큰 혜택들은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입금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이런 제도를 알고서 작년에 그 카드들의 포인트를 현금으로 제 계좌로 입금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몇만 원 정도 입금을 받았는데요. 올해 또다시 한번 조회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포인트가 훨씬 더 많이 쌓였더라고요. 오늘 저는 딱 5분 동안 몇 번의 클릭만으로 약 12만 원의 돈을 통장으로 입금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하셔서 잠자는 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입금 받으세요. 공짜 돈이 생긴 것 같은 그런 기분이더라고요. 신용카드뿐 아니라 체크카드도 되거든요. 아주 간단하니까 여러분도 해보세요.
네이버를 클릭하시고요. 검색창에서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를 검색하세요. 첫 번째, 위에 보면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 시스템이라고 있죠. 여기를 클릭하고 통합 조회 계좌 입금 기부를 클릭합니다. 통합 조회 계좌 입금을 누르고, 회원이시면 회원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시고요. 회원 가입을 하실 분들은 여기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비회원으로 조회하기를 눌러볼게요. 전체 동의, 다음, 인증 방법은 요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휴대폰 인증을 많이 사용하시죠. 휴대폰 인증을 누르고 통신사, 전체 동의, 인증하기. 자, 패스 어플이 있으신 분들은 패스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인증 확인을 한 번 더 누르고요. 위임 동의를 누릅니다. 확인. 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카드 종류들이 나와 있어요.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를 눌러요. 포인트 소멸 예정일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소멸되기 전에 돌려받으면 좋겠죠. 포인트 계좌 입금을 누릅니다. 자, 입금 가능 포인트, 입금 가능 잔여 포인트가 있는데요. 전부 입금을 모두 누릅니다. 전부 입금, 전부 입금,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을 누르면 되는데요. 자, 서비스 이용이 원활하지 못한 경우에는 금융결제원 어카운트 인포 앱을 통하여 원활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죠. 이 어플을 다운받지 않고 지금 여기서 바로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을 누르셔도 됩니다. 누르시면 확인, 입금 받으실 계좌에 은행을 선택하고 계좌번호 입력하면 돼요. 인증을 누르세요. 자, 계좌 인증에 성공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계좌로 입금이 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어카운트 인포라는 어플에 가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스토어 어카운트 인포. 자, 계좌 정보 통합 관리네요. 설치, 열기, 확인, 허용, 허용, 인증수단을 선택하세요. 저는 공동인증서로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등록 확인, 거래할 은행을 선택하고요. 인증 요청, 다음, 확인, 동의, 확인, 로그인하기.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께서 선택하신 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자, 첫 화면에 가운데를 보면 카드 포인트 현금화가 있죠. 자, 역시 위임장을 쓰셔야 됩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요. 확인.
자, 본인의 현금화 가능한 포인트만 조회되며 현금화 가능 포인트는 보유 포인트와 상이할 수 있습니다. 현대카드사 같은 경우는 H_coin으로 전환 신청해야만 현금으로 입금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것은 현대카드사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하고요. 현대카드사 대표번호로 전화하셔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저는 현대카드사 대표번호로 신청을 했어요. 자, 그런데 현대카드 포인트 같은 경우는 현대카드 포인트와 통장으로 입금되는 금액의 비율이 1.5대 1이었어요. 그 포인트 금액이 전부 입금되지 않고 1.5대 1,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3등분 했을 때 두 배수만큼만 입금이 되었어요. 체크, 확인. 자, 이것은 다른 사람의 그 카드 포인트인데요. 현금화 가능한 포인트가 적네요. 아마도 이분이 사용한 카드 포인트가 소멸 기간이 만료돼서 이미 소멸이 됐던 것 같아요. 자, 한 번에 신청하기를 누르겠습니다. 모두 신청, 모두 신청, 모두 신청. 다음, 은행을 선택하고요. 계좌를 선택합니다. 계좌 조회, 사용할 수 있는 계좌라고 나오죠. 다음, 현금화 신청, 확인, 입력 완료, 확인. 아까 그 네이버에 그곳으로 다시 가볼게요. 통합조회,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고 저는 비회원 조회하기로 해볼게요. 좀 전에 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입금 신청을 했더니 이제는 모두 0으로 되었죠. 자, 여기 보면 M포인트가 55,365포인트가 있습니다. 잔여 포인트가 이렇게 있는데 이 포인트가 현금으로 입금되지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는 현대카드사에 전화를 하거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H_coin으로 변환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아래에 카드사 안내를 눌러보세요. 각 카드사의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현대카드 같은 경우는 1577-6000번으로 전화를 하면 되고요. 지금은 홈페이지에서 신청해 볼게요. 홈페이지
이 남자 이모지를 누르고 진행하면 됩니다. 포인트 조회, 카드사에 등록된 정보를 순차적으로 입력하세요.
자, 여기서 H_coin 사용을 눌러보겠습니다. 현대카드 어플로 넘어가네요. 업데이트를 먼저 실행하고 해볼게요.
포인트 검색, M포인트 교환,
M포인트 H_coin 전환 클릭. 전환할 포인트가 100원 단위로만 가능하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현대카드 M포인트는 1.5대 1 비율로만 현금으로 전환이 됩니다. 신청하기를 누를게요. 확인. 자, M포인트가 H_coin으로 전환되었죠? 확인. 자, 그러면 다시 Account Info 어플로 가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고요. 카드 포인트 현금화를 눌러볼게요. 자, 총 현금화 가능 포인트. 아까 현대카드 어플에서 봤던 그 금액이 나와 있죠? 한 번에 신청하기, 모두 신청, 다음, 은행 선택, 아까 등록해 두었던 계좌입니다. 계좌 조회를 누르고 다음, 현금화 신청, 확인,
다시 인증서 비번 입력,
확인. 국민은행 입금 알림이 떴네요. 두 건이 떴죠?
오늘 나뿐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의 카드 사용 실적에 따른 포인트를 모두 다 현금으로 돌려드리세요. 저희 아비가일 TV는 생활에서 도움이 될 만한 유용한 정보나 휴대폰, 컴퓨터 사용할 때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드립니다. 아비가일 TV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휴대폰, 컴퓨터 사용법을 어려워하시거나 여러 정보에 어두워서 이런저런 혜택들을 잘 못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 아비가일 TV 많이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